매일 묵상 이십삼 년 유월 십 토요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전할 복음. 갈라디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 형제들이여, 내가 여러분과 같이 됐으니 여러분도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내게 아무런 해도 끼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내가 처음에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은 육체의 연약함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내 육체의 연약함이 여러분에게 시험거리가 될 만한 것이었는데도 여러분은 비웃거나 멸시하지 않았고 도리어 나를 하나님의 천사처럼 그리스도 예수처럼 환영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복이 어디에 있습니까? 나는 여러분에게 증언합니다. 여러분은 만약 할 수만 있었더라면 여러분의 눈이라도 빼서 내게 주었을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진실을 말해서 여러분의 원수가 됐습니까? 그들이 여러분에게 열심을 내는 것은 좋은 뜻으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을 이간하고자 함입니다. 이는 오직 여러분으로 하여금 그들을 열심히 따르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좋은 일로 여러분에게 열심을 내는 것은 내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뿐 아니라 언제라도 좋습니다. 내 자녀들이여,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기까지 나는 다시 여러분을 해산하는 고통을 겪습니다. 내가 지금 여러분과 함께 있어서 내 음성을 바꾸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는 여러분에 대해 당혹감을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묵상 길잡이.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도록 돕기 위해 수고와 정성을 아끼지 않게 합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십오 절에 복에 해당하는 헬라어 마카리스모스는 일차적으로 행복한이라는 뜻입니다. 특권을 지닌, 은총을 얻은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갈라디아 성도들이 바울을 대접하고 복음을 기쁨으로 받아들인 것이 바울에게까지 아니라 그들에게 복이 있었음을 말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은 종교적 지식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그리스도의 사랑을 품어야 하고 그 사랑을 전해야 합니다. 그 사랑은 기꺼이 수고하고 애쓰며 희생하는 사랑이어야 합니다. 첫째, 삶으로 전해야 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과 함께 있었던 때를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때 자신이 갈라디아 성도들과 같이 되었다고 말하면서 삶과 마음을 나누었음을 고백했습니다. 우리 역시 복음을 말할 뿐 아니라 삶과 마음으로 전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남보다 자신을 낮추고 먼저 섬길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인내하며 전해야 합니다. 갈라디아 성도들은 연약했던 바울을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들은 복음의 능력을 믿으며 바울을 극진하게 영접했고 그를 사랑했으며 절대적으로 신뢰했습니다. 그러나 율법주의자들의 유혹에 넘어간 뒤로는 바울을 원수처럼 대했습니다. 바울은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성도들에게 진실만을 말했습니다. 셋째, 큰 수고로 전해야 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을 나의 자녀들이라고 불렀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의 영적인 아버지였고 성도들의 신앙이 온전해지도록 여인의 해산과 같은 수고도 각오했습니다. 이와 같이 한 영혼이 거듭나고 그 믿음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수고와 희생과 꼭 필요합니다. 교회 공동체가 혼란과 위기를 벗어나려면 반드시 누군가의 사랑과 수고와 인내와 희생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바로 그 누군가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그런 사람이 되려면 언제나 그리스도의 복음과 믿음 위에 굳게 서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삶의 적용. 참 사랑이 요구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참된 사랑은 수고와 희생을 요구합니다. 십삼 세기 스페인의 귀족이며 명문대학의 교수였던 라몬 럴은 유망했던 자신의 장래를 포기하고 모슬렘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죽음의 땅으로 갔었습니다. 그는 두 번이나 그 나라에서 추방당했고 일 년 반을 감옥에 지내야 했습니다. 그는 죽기 직전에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살아있지 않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사는 사람은 결코 죽지 않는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언제나 받기만을 바라는 신앙에서 벗어나 먼저 주는 신앙생활을 하십시오. 기도합니다. 주님, 복음의 능력을 한 영혼을 위한 수고와 희생으로 드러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